자, 80페이지 필수의 11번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 자, 보면 요거 보이지? 바로 미분계수 되는 거 맞지? Y의 증가량 그리고 요거에서 요거 뺀 X의 증가량이 있으니까. 자, 평균 변화율이 완성돼 있으면 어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완성돼 있으면 이걸 limit 시키면 분자에 2 넣으면 F prime 2로 가는 거 보이지? 그게 14다. 자, 그 다음에 요건 좀 정리하겠지. limit x가 1로 갈 때. 자, y 증가량이 얘니까 f 뭐에서 f 뭐 뺀 얘니까 x 증가량이 요거에서 요거 뺀 것만 필요한 거지. 그러면 요 놈이 합차니까 액마 1, 액불 1인데 필요한 것만 딱 적자. X의 증가량이 액마 1이니까 fx-f1 이렇게 될 거고 남는 거를 옆으로 좀 밀어주는 거지, 이렇게. 됐지? 그럼 요 놈이 뭐가 된다? limit 얘가 f prime 1이 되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평균 변량 극한값 해서 다음 2분의 1 했더니 마이너스 2가 된대. 그러니까 f prime 1이 마 4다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끝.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고 연립이죠. 연립 정도야. 미분과 연립인데, 자, 그럼 가볼게. f prime x는 4x 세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 자, f prime 2부터 가보자. 2 집어넣으니까 8, 4, 32. 왜 이렇게 커? 4a 더하기 b는 14. 자, 그럼 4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8인가요? 마이너스 18. 자, 그 다음에 f prime 1, 2 집어넣으면 4뿔 2a 뿔 b 이렇게 되겠네. 자, 근데 그게 마4래. 자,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지. 자, 위에 거에서 밑에 걸 빼면 2a가 될 거고 그놈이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뺐으니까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 그럼 a는 얼마다? A는 마이너스 5고, 자, 이거를 밑에다 넣을까? 예, 밑에다 요 식에다 넣으면 마 10 더하기 b가 마 8이니까 b는 예, 2가 되겠지. 자, 그러면 fx 완성된 거죠. 자, f prime 마 1이니까 f prime x가 아까 여기 있었잖아. 여기에 이제 완성시키자. F prime x라는 놈이 4x 세제곱에 a에 넣으니까 마 10x. 오라? A? A가 틀렸다는 것 같습니다. A가 틀렸다는 것 같아요. A가 마오? 맞네. 아, 틀린 게 아니네. 깜짝 놀랐다. 자, 마이너스 10x 플러스 2. 자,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1은 자, 마4 뿔 10 플러스 2니까 답은 얼마가 된다? 답은 마4 더하기 10이니까 8 되나? 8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 틀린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62번 한번 볼게요. 똑같습니다. 자, 일단 앞쪽은 f prime 맞지? 요 놈을 limit 시켰으니까 평균 변화를 돼 있으니까 맞지? f prime 2가 5다 하나 챙기고 그 옆에 거, 자, limit x가 1로 갈 때, 자, 요거 3자 3자 인수분해해서 쓰면 x-1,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곱해서 부호 바꾸고 뒤에 거 얘랑 얘 곱해서 부호 바꾸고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자, 그런 다음에 fx-f1이니까 자, y의 증가량이니 나누기 x-1 해주면 되겠고, 자, 그러면 없던 나누기 x-1 했으니까 곱하기 x-1 해줘야 식 그대로. 그 다음에 위에는 이렇게 있는 거 맞지? 자, 위에는 이렇게 있는 거다. 자, 그러면 이걸 limit 시키니까 f prime 1이고, 자, 여기 분모 0 되는 거랑 분자 0 되는 게 약분해서 사라지죠. 이게 남는 게 limit 시키면 여기에 1 집어넣은 3이 되는 거지. 자, 그게 얼마 나온다고? 마이너스 2분의 3. 자, 그럼 f prime 1이 마이너스 2인 거 보이냐? 자, f prime 1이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잡아볼게요. 자, f prime x라는 놈이 3x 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 자, f prime 2라는 거는 4, 3, 12 더하기 4a 더하기 b는 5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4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7이다. 이거랑 f prime 1 하니까 1 집어넣으면 3뿔 2a 플러스 b가 2가 되죠. 마이너스인가? 마이너스인 것 같은데 여기 마이너스이죠. 똑바로 안 써갖고 씨. 마이너스 2. 자, 그랬더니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다. 자, 둘이 뺄게요. 빼니까 2a가 마이너스 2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을 요 밑에다 집어넣으니까 마이 뿔 b는 마 5니까 b는 마 3이 되겠지. 자, 그래서 a 더하기 b 구하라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자, 이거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안 되면 봐. 안 되면 맞지? 자, 그 다음에 앞에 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역시 y의 증가량이니까 x의 증가량 맞는지 확인해 보니 맞죠? 그럼 평균 변화의 극한값 h에 0 집어넣으니까 f'1이 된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 자, 이게 y의 증가량이니까 x의 증가량 요거에서 요걸 뺀 거 빼니까 마이너스 h지. 마이너스 해주니까 여기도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평균 변화의 극한값이 되면 h 0 넣으니까 f prime 마2 곱하기 마 1 2 마이너스 1이다니까 마이너스 1로 약분하니까 1 되죠. 자, f prime 마이너스 2가 1이 됩니다. 자, 미분 연습하고 미분 계수 연습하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실제 이제 미분 해보면 F prime x는 재미분하니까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그 다음에 f prime 1부터 차근차근 구하면 되겠다. 3 플 2a 플러스 b 라는 놈이 4가 되니까 2a 플러스 b는 1이 되고 f prime 마 2 라는 놈은 12 마이너스 4a 플러스 b 인데 그게 1이니까 마 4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1이 되겠지. 자, 둘이 뺄게요. 그럼 6a가 12가 되니까 자, a가 2가 나오지. 자, 위에다 대입하자. 4 플 b가 1이니까 b는 마 3이 되겠지. 자, 그러면 f1이니까 fx 완성시켜서 fx가 x세제곱, a가 2였죠. 2x제곱, b가 마 3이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고 f1을 구하라 했으니 1 플 2마 3 플 1 이렇게 되는 거지. 얼마야? 4 빼기 3이니까 답은 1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네. 괜찮지? 바로 옆으로 갈게요. 자, 바로 옆에 12번으로 가봅시다. 12번 보니까요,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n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n값을 구하라. 자, 근데 이게 식이 미쳤어. 왜? 분모 1이니까 0 되는 거 맞지? 근데 분자도 1 넣으면 0 되는 거 알지? 0분의 0꼴이야. 수렴하는 거 아니야? 자, 근데 식이 위에가 xn제곱이야. 그러면 기억하자. 식이 미쳤으면 미친 식을 뭘로 치환한다? Fx로 치환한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 limit x가 1로 가고 x-1분의 fx인데, 그럼 여기서 뭔가 이상함을 느껴야 돼. 왜? 뭔 생각? Y의 증가량이 필요하다. 빼기 f 뭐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셔야 돼요. 자, 이것이 10이다 이렇게 됐으니까 다시 한번 분모에 1 넣으면 0 되지. 그럼 분자에 1 넣으면 f1이 0이다를 얻을 수 있지. 왜? 분모에 1 넣으면 0 되니까 분자에도 1 넣으면 0 된다 해서, 자, 그러면 여기 허전한 거 빼기 f뭐가 f1이구나 라는 거고, 실제 확인해 보니 y 증가량 됐으니까 이거에서 이거 뺀 게 있나 보니까 돼 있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된다? f prime 1이 되는 거지. f prime 1이 얼마라고? 10이다. 자, 저걸 fx로 치환했죠. 지금 fx가 뭐라고? Xn제곱 더하기 2x 마 3이잖아. 그럼 미분하래. 그럼 내리고 하나 빼면 이렇게 되지. 거기다가 1을 넣으니까 n 플러스 2는 12 이렇게 되지. 그럼 n은 얼마가 된다? 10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되죠? 자, 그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가보면, 밑으로 가볼게요. 자, 64번 한번 볼 건데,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확인. 분모 1 넣으면 0 되니까 분자도 1 넣으면 0 되는지 확인해 보니까 오케이. 건져낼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 꼭 확인해봐야 된다. 자, 그런 다음에 위에 식이 미쳤잖아. 식이 미치면 전체를 뭐로 치환하자고? Fx로 치환하자고. 똑같습니다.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fx인데 허전해. 분모 1 넣으면 0 되니까 분자에도 1 넣으면 0 된다. f1이 0이다 인 거고, 허전한 놈이 아 f1이구만. 이렇게 잡으면 0 빼줬으니까 뭐 따로 해줄 것도 없죠. 이렇게 된 게 뭐냐라고 물었으니까 f'1 구하라는 얘기고, 자, fx가 다시 한번 적어보면 x 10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니까 f'(x는 뭐가 된다? 10x 9제곱 더하기 1이 될 거고, 최종적으로 답은 f'1은 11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뭐 별거 없네. 자, 마지막으로 65번인데 분모에 또 2 집어넣었어. 그러니까 0 되는 거 확인됐고, 그럼 분자도 2 집어넣으면 0 된다. 이거 꼭 확인해 보라고 했죠. 지금은 이거 안 하는 순간 못 푼다. 그럼 2 넣으니까 2n제곱 마이너스 8 마 2 마 6이 뭐가 된다고? 0이 된다고. 그럼 2의 n제곱이 16이니까 아하, n이 4라는 걸 얻고 시작하는 거야. 그지? n이 4래. 자, 그럼 다음에 여기 4인데 요거를 전체를 미친 식을 뭐로 치환하자고? Fx로 치환한다는 생각이 드셔야 돼. 왜? 극한으로 풀기 힘들잖아. 4차 인수분해 할 수 있니? 어렵겠지. 할 수 있는데 x-2분의 fx가 된 건데, 자, 그럼 다시 한번 확인. 분모 2 넣으면 0 되니까 분자에도 2 넣으면 0 된다 라는 걸 얻을 수 있고, 자, 허전하니까 f 뭐 빼기 f 뭐인데 그게 2였다는 거지. 그럼 y 증가량 이거에서 이거 뺀 x의 증가량. 그럼 얘가 뭘 구하란 거다? f'2 그를 구하란 거고, 그게 뭐다? k 값이래. 아, k가 f'2구만. 자, fx가 다시 한번 적어보면 n이 3거 알았으니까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인데 f'(x는 뭐가 된다? 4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자, 그랬더니 f'2라는 놈이 8, 4, 32, 4, 3, 12 마이너스 1 해서 얼마가 되지? 32 빼기 13 하니까 얼마예요? 9? 예, 9. 그 다음에 19. 오케이. 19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그래서 k는 뭐다? K는 19다. 그러면 두 개 더하니까 n 플러스 k는 얼마가 됩니다? 23이 됩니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 자, 요까지 했습니다.